자, 오늘은 최근에 나온 블루아카이브 애니메이션 오프닝이랑 1화가 나왔잖아요. 제가 봤는데 여러가지 생각이 많이 들어가지고 또 짧은 생각 나눠보면 어떨까 해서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일단 오프닝 이야기를 먼저 해야 될 것 같아요. 진짜로 흠잡을 데가 없는 아주 마음에 드는 영상이었어요. 일단은 작화도 너무 이뻤고 초반에 헤일로만 번갈아 보여주는 연출이나 시로코가 총알 피하면서 전투하는 씬이 개인적으로 마음에 들더라고요. 일본 블루아카이브 유튜브 가면 올라와 있으니까 이거는 진짜 꼭 보셔야 됩니다. 근데 가장 중요한 애니메이션은 어땠냐? 생각보다 작화가 괜찮았어요. 제 기준. 애초에 작화에 대한 기대가 낮았던 게 처음에 애니메이션 시로코 설정 일러스트 나왔을 때 있잖아요. 비율이 너무 땅꼬마 비율인 거예요. 물론 실제로 키가 크지 않긴 하지만. 그리고 그림체도 제 취향은 아니었어가지고 솔직히 걱정을 많이 했거든요. 물론 당시 분위기는 좋았지만 제 속으로 생각한 거죠. 근데 막상 완성된 걸 보니까 학생들 매력도 보이고 애초에 움직이는 걸로도 감동이고 위화감 드는 부분은 없더라고요. 역시 본판이 이쁘기도 하고 좋았던 점도 몇 개 말해보자면 텍스트로만 확인했던 설정들을 실제로 볼 수 있다는 점이 가장 큰 의미였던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잘 때는 헤일로가 꺼진다거나 학생들 맷집이 얼마나 단단한지나 선생님 얼굴도 확인할 수 있었죠. 기만자였지만 이런 사소한 설정들을 확인할 수 있었던 게 좋았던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 노노미 목소리를 제가 좋아한다고 자주 말했는데 확실히 좋더라고요. 이 대사를 많이 들을 수 있다는 것 자체로도 충분히 볼만한 애니메이션이다. 그럼에도 아쉬웠던 점 가장 큰 게 뭐냐고 물어본다면 전투씬이 너무 빈약해요. 근데 이게 제가 명일방주 1기도 봤었는데 거기서도 전투씬이 아쉽다는 이야기가 많이 나왔었거든요. 그래서 기대컨을 엄청 하고 있었어요. 나오는 것만으로 감사하자 하면서. 근데 OP를 너무 잘 뽑으니까 기대치가 너무 높아진 거예요. 막상 까보니까 전투씬은 너무 아쉽더라고요. 싸울 때 총이랑 손만 움직이거든요. 인게임 스토리에서도 두두두두두두두 피 털썩 하는 원작의 고증이라면 할 말이 없긴 한데 확실히 그런 부분에선 아쉬웠고, 싸우는 도중에 선생이 왜 학원을, 이건 스포니까 말 안 할게요. 아무튼 아쉬웠다. 제가 콜라보 때문에 어과초를 봤었는데 블루아카이브랑 느낌이 비슷했거든요. 여학생이 많이 나오는 것도 있고 능력물이기도 하고, 물론 여기선 총이지만 일상과 전투가 잘 혼합돼 있으면서도 각 스토리마다 유머 코드도 있고 나름 던지고자 하는 메시지도 있고 그래서 블루아카이브 애니메이션이 잘 나오면 저희처럼 원래 블루아카이브를 하는 기존 유저들 말고 존재만 알고 있었다거나 블루아카이브를 모르거나 안 하는 사람들이 유입될 수 있는 파급력을 가질 수도 있겠다 라고 생각했는데 그 정도는 아닌 것 같고, 기존 블루아카이브 유저들이 가벼운 마음으로 힐링 타임으로 보기 좋은 애니메이션이 될 것 같다. 딱 그 정도 생각이 들었어요. 1화부터 쿠로코랑 학생회장 같은 거 나오는 거 보면 메인 스토리 시리즈를 거듭하면서 최종장까지 다룰 것 같은데 결론은 저희가 많이 봐서 흥행시켜야 합니다. 흥행시켜서 더 많은 관심과 투자가 이루어지게 하는 게 선생으로서의 도리가 아닐까. 제가 너무 아쉬운 점만 말한 것 같은데 블루아카이브라는 IP를 되게 좋아하기도 하고 또 더 커질 수 있다고 생각하는 아쉬운 마음에서 나온 거니까 너무 또 안 좋게 보지 말아주시고 좋은 점들은 여러분들이 댓글에 많이 달아주세요. 아무튼 이것 때문에 한동안 주말이 기다려지지 않을까. 그럼 안녕.